시점에서 걸었어야 되는데 그 승부, 승패가 찰나에 결정이 됐습니다.
네. 네. 오늘 원봉 루헨스 감독과 김수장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네, 먼저 김수장 선수에게 마이크 들고 계시니까요. 오늘 승리 소감 듣겠습니다.
네, 그 초반에 그 충머리 정석이 나왔는데요. 장수영 사원님이 좀 잘못 처리를 하셔가지고 제가 좀 위기에서 벗어난 뒤에는 좀 유리하게 진행한 것 같습니다.
음, 그 조금 전에 장수영 선수와 김수장 선수의 이 상대 전적을 비교해 보니까는 저는 팽팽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상대 전적에서 굉장히 많이 앞서고 계세요. 본인도 알고 계셨습니까?
아, 그거 잘 모르겠습니다. 진 기억은 있는데 그 이긴 기억은 별로 안 나가지고요. 예.
지금 오더를 봤을 때 오늘 팀 승리 예상했어요?
네.
본인만 이기면 이기겠다?
저는 박영찬 사범이 승부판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만 이긴다면요.
음, 네.
네.
그래서 제가 좀 열심히 뒀습니다.
<laughs> 네.
네. 자, 다승 선두 지금 육 전 전승이에요.
음.
이 지금 좋은 분위기 이끌어가고 있는 비결이 뭡니까?
아, 우리 박 감독님이, 박상동 감독이 아주 그 선수 관리를 잘 하시거든요. 어느 팀도 이런 감독 아마 없을 겁니다. 그래서,
아, 그래요?
네.
예, 그래서 분위기가 좋은 게 승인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팀 분위기를 이끌고 계시는 박상동 감독님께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승리 축하드리고요.
네.
네, 조금 전에 김수장 선수가 감독님 이런 감독님 없습니다 했습니다. 어떤 식으로 지금 팀을 이끌어가고 계십니까?
아, 네. 저는 이제 우리 그 선수분들이 훌륭하시니까 그에 맞게끔 그 좋은 내용의 바둑을 둘 수 있게끔 그렇게 나름대로 어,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또 감독님께서 영업 비밀이어서 그러신지 비, 이렇게 노출을 안 하시는 것 같은데 그래도 한 가지라도 있으시면은 네.
아, 네. 다른 팀보다 이 박상동 감독님이 원봉
<laughs> 네. 네.
예.
루헨스 감독으로서 선수들에게 이거는 내가 더 잘한다.
네.
지금 그 한 가지만 팁을
네, 한 가지만.
아, 예.
알려주시죠.
네.
우선 우리 그 럼봉 윈스 팀은 신생팀으로서 상당히 그 어려움이 있었지만 우리 선수분들이 그 한 분 한 분이 정말 바둑 공부도 열심히 하시고, 예, 그래서 정말 칭찬을